운동을 마치고 벌써 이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조개가 익고 있어요. 열심히 먹고 이제 또 일하러 가야죠. 조개구이 다 먹어갈 때쯤 어마무시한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엄청 커요. 여기는 꼬니네라는 곳인데요. 저는 스페셜 세트 1번을 시켰어요. 양이 엄청 많다고 걱정하셨으나 저희는 다 먹었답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안녕. 다시 월요일입니다. 주말에 운동도 갔다 오고 해서 더 바쁜 것 같긴 하지만 확실히 운동 갔다 오니까 뭔가 기분은 더 좋은 것 같아요. 벌써 저녁이에요. 6시 40분. 그래서 저녁을 시켰죠. 또 냉면을 시켰습니다. 저는 막 일하다 보면 속이 답답할 때가 있어서 그럴 때는 이제 냉면을 호로록 먹어주면 기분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올 때가 됐는데. 맞습니다. 냉면, 물냉면입니다. 저의 유튜브를 이제 좀 오래 봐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대식가예요. 냉면만 시키지 못하고 다른 것들을 시켜버렸습니다. 메밀전도 시켰어요. 뿐만 아니라 제가 밥을 또 시켰지 뭐예요. 어떡하지? 어떻게 다 먹지? 밥에 낙지랑 김이랑 올려서 비벼 먹는, 또 금액이 3,000원이에요. 안 시킬 수 없어서 이렇게 시켜버렸습니다. 아, 너무 떨린다. 역시 오늘도 맛있습니다. 어머, 배추가 통으로 들어있네. 짜잔, 배추가 통으로 들어있습니다. 맛있어요. 짜잔. 이렇게 얹어서 먹으니 역시 맛있습니다. 좋은 조합으로 잘 시킨 것 같아요. 얼른 먹고 일을 또 해야겠습니다. 목이 말라서 봉봉을 가져왔습니다. 어릴 때 이거 되게 많이 마셨는데 집에 과일이 있을 때는 또 잘 안 먹더니 귤 있던 거 막 다 먹고 나니까 또 과일이 괜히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샀어요. 알갱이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요즘 제가 조금 느낀 게 제가 원래 잠을 되게 적게 자면서 일을 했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잠을 조금 더 자기 시작했는데 잠을 좀 자서 그런가 뭔가 집중력이 더 좋아지고 뭔가 머리가 더 잘 돌아가는 느낌이라서 요즘 만족스럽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월요일밖에 안 됐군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갈 주말만 기다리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근데 소소한 행복이 역시나 많아요. 전 이런 거 마시는 것도 너무 좋고요. 연습장 갔다 와서 아니면 헬스 잠깐 하고, 요즘은 샤워할 때 딱 노래 틀어놓고 샤워하는 거? 저는 요즘은 드라마 OST 피아노로 연주한 거 아니면 클래식 피아노 이런 거 많이 듣거든요. 샤워하면서 피아노 딱 틀어놓으면 전 그 시간이 그렇게 좋아요. 요즘 저의 소확행입니다. 오늘은 빨리 일을 하고 좀 자야겠습니다. 내일도 할 게 많기 때문에. 짜잔! 저희의 다음 책이 도착했습니다. 토마치! 색깔 잘 나온 것 같아요. 색깔 확인 때문에 이렇게 먼저 한번 뽑아주시거든요. 한 큐랑 겹칠까봐 걱정했는데 한 큐보다 훨씬 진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오케이, 책은 책이고 밥은 또 먹어야 되니까 건강한 식사가 자꾸 땡겨서 클럽 샌드위치를 시켰습니다. Mashed egg도 시켰는데 이거는 내일 먹으려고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채소 듬뿍. 제가 입이 작아서 샌드위치를 잘 못 먹어요, 원래. 약간 부분적으로 먹어야 된답니다. 요즘 여전히 잘 마시고 있는 ABC 주스입니다. 저는 좀 특이한 게 살이 좀 찌면 알아서 덜 먹게 <laughs> 조절이 좀 되고요. 뭔가 영양분이 부족하면 엄청 잘 땡겨가지고 제가 요즘 막 봉봉 먹고 코코팜 먹고 막 이런 거 먹고 하는 게 과일이나 채소가 부족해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Good! 건강이 플러스 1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많이 듣는 노래가 있는데 작업실에는 스피커를 따로 안 해놨어요. 그래서 TV로 <laughs> 연결해서 듣거든요. 요즘 많이 듣는 거 이거예요. 피아노로 듣는 드라마 OST. 저는 유튜브로 이렇게 연결해서 그냥 들어줍니다. 일 안 될 때 아니면 공부할 때 가사 없는 음악 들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요즘 요거 듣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이제 해야 될 것들, 다음 촬영, 얘는 내일 촬영해야 될 것들 요렇게 쌓아놓고 하나씩 하나씩 없애버리는 맛이 있답니다. 얼른 준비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역시 사람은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몇 시간 더 잤다고 되게 좋아했잖아요. 지금은 새벽 4시 39분입니다. 아직 못 잤어요. <laughs> 아, 역시 몇 시간 더 잤더니 일할 시간이 부족하긴 했나 봐요. 할 게 되게 많네요. 우리 연구원님들과 일정을 다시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내일 강의 찍을 때는 좀 멀쩡한 얼굴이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결국 못 잤습니다. <laughs> 오늘은 잠을 포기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컨디션이 괜찮네요. 어제보다 얼굴이 나아지지 않았나요? 지금은 12시인데요. 자려고 살짝 눕긴 했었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잠 안 올 때 뭐 굳이 자냐, 일을 하자 하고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강의 준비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mashed egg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제 같은 것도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라 좋긴 한데 이것도 뭔가 딱 치즈와 계란과 잼만 들은 그런 느낌? 근데 맛있어요. 이거는 베어 먹기 편해서 좋아요. 오늘 조금 찍을 게 많은 날인데 생각보다 컨디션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오늘만 찍으면 이제 내일하고 모레만 좀 열심히 하면 주말에 또 촬영이네. <laughs> 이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이게 또 조금 힘든 게 있어야 그 다음에 오는 즐거움이 더 크잖아요. 즐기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 밥 먹으러 집에 가고 있어요. 오늘 저녁은 양념게장이 있다고 해서 일이고 뭐고 일단 가서 <laughs> 밥을 좀 먹고 오려고요. 운동을 살짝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또 운동을 안 해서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허리가 살짝 아프더라고요. 바쁠수록 운동을 챙겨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연구실에 왔어요. 음료를 좀 사가려고 합니다. 사이렌 오더로 준비를 해놔서 지금 막 준비가 됐대요. 아, 힘들어. 음료가 준비되었어요. 우리 젊은이들은 평범하지 않은 걸 늘 먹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서 셋 다 아이스예요. 저 진짜 오랜만에 연구실 왔어요. 빨리 볼일 다 보고 직원들이랑 잠깐 회의하고 저는 또 다음 일을 하러 출발해야 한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창문 좀 열고 있지? 엄청 더웠네. 살짝이 아니라 꿉꿉한데요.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 앞으로 3일 내내 강의가 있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급하게 빈 타이밍에 넣어달라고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봤는데 막 꼬르륵거려서 뭔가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비냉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끓는다. 계란은 2개입니다.
오, 아주 성공적으로 또 잘 까졌습니다. 오늘은 미소된장과 함께 먹도록 하겠어요. 오늘은 미역고명이에요. 고명이 4종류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미역으로 선택했습니다. 짜잔! 간단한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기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뭔가 입맛 없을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밍밍하면 식혀놔야지. 안 밍밍해요. 저는 미소국 좋아해서 한 팩씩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사놓고 먹거든요. 딱히 국물 없고 뭐 하기 귀찮을 때 이걸로 때우면 아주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 조합이다. 너무 맛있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요. 이제부터 강의 준비를 해야 되니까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촬영 왔어요. 주말인데 날이 오늘 엄청 좋더라고요. 진짜 꺾어? <laughs> 돌아가? <laughs> 고민하다가 뭐 왔죠. 지금 강의 찍을 게 너무 많아서 4월도 엄청 빡세게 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녁은 나가서 먹을 겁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아, 갑자기 얘들아, 내가 오늘 저녁에 이거 끝나고 좀 이따 밥 먹으러 갈 건데 걔가 다이어트를 한다는 거야. 민폐라니까. 밥을 먹으러 가기로 해놓고 다이어트 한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먹어 편하게. 샐러드를 파는 곳에 가가지고 스테이크를 시켜 먹어야지. 맨날 얘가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 막 대학 가면 살 다 빠져. 아, 안 빠져. 그 무슨 빠져. 살 빼야 빠지지. 지금은 안 먹으면 우리가 공부를 못하니까 많이 먹고 에너지를 머릿속으로 많이 포도당을 갖다 줘야 되는데 대학교 가면 뭐 시험 끝나면 한 한 달만 굶어도 빠져요. 지금 건강이 안 좋아지지 않나요? 모든 걸 다 지키면서 <laughs> 다이어트를 할 순 없어. 몰라. 해봐 나중에 가서. 아무튼 지금은 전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강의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창문을 열고 다니고 있어요. 미세먼지도 괜찮고 날도 엄청 따뜻하네요. 오늘 같은 날은 나가서 놀아야 되는데 저는 과외가 또 있지요. 과외? 내일 강의가 또 있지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오늘 날이 좋으니까 엔젤이 밥도 좀 먹이고 한번 샤워를 시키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인터컨티넨탈로 왔습니다. 온 김에 또 주차비를 마련하기 위한 빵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이제 엔젤이 충전을 시작했는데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멜로망스 노래를 계속 틀고 왔더니 너무 좋아서 요거까지만 좀 듣고 가려고요. 날씨랑 딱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 순간. 이거 들으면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음악 들으면서 일하는 것도 좋고, 음악 들으면서 운전하는 것도 좋고, 샤워하는 것도 좋고, 음악이 주는 힘에 좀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울적할 때는 기분 좋은 노래를 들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빵을 사러 가야겠어요. 여기 오면 맨날 엄청 고민이 됩니다. 맛있는 빵이 너무 많아가지고. 소시지 두루두루 정글라. 저 이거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하나 주세요. 오늘 날이 엄청 좋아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앉을 자리가 없는 저는 바로 엔제리에게 돌아갑니다. 아, 배고프네요. 저녁을 빨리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친구가 다이어트를 한다 그래서 이런 걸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3개를 시켰습니다. 두 번째 메뉴도 건강한 사람 찌는 <laughs> 음식입니다. 그래도 저는 요런 거 하나는 먹어줘야 되니까 연어덮밥을 시켰습니다. 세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되게 살 안 찌게 생겼죠? 그래도 맛있어요.
썬더버드라고 하는 음식점입니다. 옛날에 왔었는데 오랜만에 왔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